어, 근데 이제 좀 서운하다. 이제 못 보겠네. 좀 지나면. 근데 조금 그런 거 있어. 수능 끝나고 나면 한 주 정도? 좀 생각나는 게 있지. 한 주. <laughs> 그 다음 주 되면 잊어버려. 하나, 둘, 셋. 과장되게 미워하지 않아. 자, 자, 흐름 무관 문제는 뭐야? 무조건 첫 문장이 주제야. 근데 이 첫 문장이 주제인데 일 번 선택지는 답일 확률이 상당히 낮거든. 따라서 일 번 선택지를 통해서 주제를 구체화하는 거지. 자, 요렇게 한 다음에 이 번부터 오 번 선택지는 어떻게? 그냥 여기서 찾아낸, 우리가 여기서 찾아낸 주제하고 비교를 하는 거야. 이 번부터 오 번을. 근데 정말 중요한 건 함정을 줘야지. 그러니까 뭐냐면 함정은 앞문장하고 비교하면 굉장히 매끄러워. 근데 주제하고 비교하면 어색하게 돼 있다고. 즉 앞문장 함정을 파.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대세인데 단어 함정을 파. 뭐냐면 앞문장에 나왔던 단어나 아니면 주제에 나왔던 단어, 아주 핵심, 딱 보면 눈에 띄는 단어를 갖다 그대로 줘본다고. 그잖아. 왜냐면 생각해봐. 흐름하고 관계없으니까 뭐야? 관계 있는 척 해야 될 거 아니야. 관계 있는 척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단어지. 영어는 무조건 단어 함정을 파게 돼 있거든. 따라서 내용은 생뚱맞은데 단어가 나오니까 뭐야? 내용으로 판단을 하면 돼. 그리고 앞문장하고 비교하지 말고 주제하고 비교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순서에서 배웠던 요 힌트들을 활용하고. 자, 일 번 주제 뭐야? 이게 첫 문장 좋지 않냐? 이걸 시험으로 바꾸면 뭐야? 이걸 시험으로 바꾸면. 어, 안 바꿔지네? <laughs> 나 바꿔줄 수도 있었는데? 그지? 뭐 하여튼 그 말 아닌가? 열심히 해도 떨어질 수 있다. 그러나 열심히 안 하면 절대 못 붙는다. 그 말하고 비슷한 거지. 하여튼 근다 쳐. 자, 근다 치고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뭐야? 하여튼 여기서 핵심은 뭐야? 포도가 중요하다는 거야, 포도가. 포도가 중요하다는 거잖아. 여기까지가. 근데 뭐야? 일 번 선택지를 좀 더 구체화하면 뭐야? 이런 to start with 이런 표현을 알아야지. 순서를 나타내는. 기타 순서를 보여주는 표현이니까 먼저 그래갖고 뭐야? 배수가 잘 돼야 된대. 그잖아. 그럼 역시 뭐야? 이 포도밭이 중요하다. 이, 이 내용이 여기까지 나오고 있는 거잖아. 그러면 뭐야? 아, 결국은 와인을 만드는 포도가 중요하고 그러면 포도를 키우는 포도밭이 중요하다. 배수가 잘 돼야 된다. 그럼 주제는 뭐야? 포도를 갖다 잘, 포도가 중요하니까 포도를 키우는 그런 장소가 중요하다. 이런 말이 됐네. 자, 그 다음에 이 번 봤더니 뭐야? 근데 봐봐. 요 이 번이 답이야. 근데 일 번하고 이 번을 보면 그렇게 어색하지 않다고. 그러니까 주제를 전혀 고려하지 않고 오직 앞문장하고만 비교하면 이 번이 그렇게 어색하진 않아. 그잖아. 근데 봐봐, 그랬잖아. 뭐 포도, 포도 배수가 잘 돼야 된다. 그래야 뿌리를 오래 한다. 그리고 뭐야? 포, 포도를 갖다 수확한 후에 그러잖아. 기계나 손으로 수확한데 그것들은 공장으로 옮겨진다. 예를 들면. 그럼 이렇게 보면 나쁘진 않다고. 더군다나 뭐야? 단어 함정을 이걸로 팠잖아. 포도로. 왜냐면 포도 얘기를 봤었으니까. 근데 우리 핵심은 뭐야? 주제는 분명히 뭐야? 주제는? 포도가 중요하고 그러니까 포도밭이 중요하다. 포도를 키우는 이렇게 된 거잖아. 근데 여기서 이 번은 약간 그 주제에서 벗어난 거지. 근데 이건 내가 볼 때 세모야. 세모. 답이라고 보긴 힘들어. 어찌됐든 주제의 관점에서 보면. 그럴 때는 뭐야? 우리가 자 우리가 어떻게 하기로 했어? 흐, 흐, 흐 했잖아.
해석하고 힌트 활용하고 확인하고. 근데 얘는 뭐야? 해석하고 힌트 활용하고 확인 플러스 하나가 더 있지. 얘는 뭐야? 함정주의. 요거까지 들어가야 된다고 얘는. 함정주의. 히읗이 하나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뭐야? 얘를 갖다가 보는데 요 함정을 팠는데 확인을 해보면 되지. 여기를 읽었더니 뭐야? 포도밭은 필요하다. 뭐야? 태양을 갖다 많이 받아야 된다. 태양에 대한 노출. 그잖아. 그건 뭐야? 역시도 뭐야? 포도밭에 대한 배수가 잘, 여기서 보면 포도밭이 중요하다. 배수가 잘 돼야 된다. 햇빛의 노출이 많아야 된다. 그럼 결국은 뭐야? 포도밭이 중요하다라는 주제의 관점에서 보면 일 번하고 삼 번은 그대로 가는데 얘는 뭐야? 갑자기 공장으로 보내야 된다. 이게 이상한 거지. 자, 그 다음에 사 번, 그 다음도 보면 뭐야? 필요하다. 뭐가 필요해? 충분한 강수량이 필요하다. 이렇게 되니까 역시 뭐야? 포도밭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 거. 됐지? 그러니까 항상 앞문장에서만 놓고 보면 약간 매력적이고, 특히 앞문장하고 보면 나쁘지 않고, 더군다나 뭐야? 핵심 단어 함정을 팠기 때문에 빠져나가기가 쉽지가 않다고. 근데 주제라는 내용의 관점에서 보면 분명히 이상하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 번. 자, 마찬가지야. 주제 떠올려. 그지? 이건 주의해야 될 게 흐, 흐, 흐에다가 히읗이 하나 더 들어가. 함정 주의해야 되니까. 자, 이 번. 주제. 주제 뭐야? 일 번까지, 일 번까지 포함한 주제를 생각해봐. 그러니까 속담이 모순되잖아. 그잖아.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그러나 동시에 사공이 많으면 이게 숲이란 뜻이야. 숲. 숲을 망친다. 음식을 망친다 이거잖아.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 이런 말이겠네. 그잖아. 그럼 이건 결국은 뭐야? 모순되는 속담이잖아. 그 모순되는 속, 이런 모순되는 속담을 갖다 우리는 어떤 걸 믿어야 되냐? 둘 다 믿어도 된다. 왜? 다른 상황에 따라서는 둘 다 사실이 되니까. 그럼 이렇게 되지. 즉 주제는 뭐야? 모순되는 속담이 있는데 상황에 따라서는 둘 다 맞다. 이게 주제잖아. 그럼 이제부터 뭐야? 이걸 생각하면서 가는 거지. 뭐하고 비교하면서 주제하고 비교하면서. 근데 앞문장 함정하고 단어 함정 주의하자. 이렇게 생각하고 들어가는 거지. 자, 이 번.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즉 상황에 따라서 사실인 그게 아니라면 그것들은 뭐다? 죽었겠지. 그잖아. 그럼 여기까지 나쁘지 않네. 결국 많은 속담은 잊혀질 것이다. 이게 지금 이상해. 주제하고. 분명히 뭐야? 모순된 속담인데 상황에 따라서는 둘 다 맞다. 이렇게 됐는데 많은 속담이 사라질 거다. 어색하지. 거기다 뭐야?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단어 함정을 여기다 팠잖아. 속담이라는 여기 첫 줄에 나왔던 이 단어를 그대로 준 거지. 그러면 삼 번이 의심스러워. 여러 가지 주제하고 비교했을 때 내용이 생뚱맞고 핵심 단어 함정은 그대로 팠고 전과자의 모습을, 그 범죄자의 모습을 그대로 띄고 있잖아. 그럼 뭐야? 얘를 의심한 상황에서 사 번을 봤듯. 그랬더니 뭐야? 사 번하고 오 번이 한 뭉탱이가 되는 게 이것 때문이잖아. However. 그잖아. 우리가 배웠잖아. 순서 힌트 연결사에서 however를 활용하기. 이 however를 활용하면 뭐야? 그러니까 기술이 필요 없는 단순 노무하고 복잡한 기술이 필요한 경우에 이 모순되는 경우에 각각의 속담이 다르다는 거잖아. 즉 단순 노무 쓰레기 줍는 이런 거에서는 뭐다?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가 맞는 말이고, 근데 뭐야? 복잡한 기술을 요구하는 작업에서는 요리나 뭐 이런 글쓰기 같은 거에서는 뭐야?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 이게 맞다는 거지. 따라서 요 however 때문에 사 번하고 오 번이 짝꿍이 돼버리잖아. 그잖아. 그럼 뭐야? 우리가 마지막 확인해보니까 결국 얘가 답이지. 이제 전과자의 모습을 그대로 띄고 있으니까 범죄자의 모습 그대로. 자, 삼 번 주제 생각해.
첫 문장에서 삼 번도 좋은 문제 그 당시에 많이 틀렸었어. 자, 삼 번에서 그러면 답, 자, 순서 힌트의 관점에서 답이 되는 한 단어만 불러봐. 순서 힌트 네 개 있잖아. 지칭어, also, 연결사, re나 than 중에서 자기가 답을 골랐을 때 두 개 불러. 단어 함정하고 순서 힌트. 답이 몇 번이다가 아니고 이건 단어 함정은 백 퍼센트 걸리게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봐봐. 주제는 뭐다? 함정은 뭘 팠다? 이렇게 무조건 기계처럼 나와야 되는 거지. 자, 여기서는 자기가 답을 골랐을 테니까 자, 순서 힌트 한 단어만 불러봐. 순서 힌트를 만약에 활용 안 하고 풀었으면 그것도 지금 문제가 있는 거야. 이 문제에서. 그리고 선생님 말했잖아. 우리가 지금 이 유형별 풀이 연습하는 건 아주 독해적인 관점에서 내가 쉬운 걸로 하는 거야. 왜냐하면 유형별 풀이 연습에 집중하려고. 그러니까 이걸 해석으로 풀려요. 이렇게 말하는 건 전혀 의미가 없다니까. 해석을 일부러 쉬운 문제를 골라온 거니까. 한 단어 뭐야? 답은 이 번이야. 이 번이 답이 되는 이유. 승준아 뭐야? 어? 어? <laughs> 죽어. <laughs> 주원아 뭐야? 자, 그럼 우선 승준아 함정 뭐야? 그지? 함정은 이걸로 팠지. 그잖아. 시를 갖다 줬잖아. 근데 여기서 이걸 활용, the로 활용한다. 이건 아니지. 왜? 여기서 a가 나왔으니까. 근데 뭐야? 이게 이상하지. 그 발표자. 지금 발표자 얘기가 앞에 없잖아. 이제 결론적으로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고. 자, 이 논리 그대로 풀어볼게. 첫 문장에서 주제를 찾아야 돼. 시라는 것은 살고 죽는다. 무엇에 따라서 그것이 어떻게 익혀지냐에 따라서 몇 가지 지적할 사항이 있다. 어떤 시, 시를 암송함에 있어서. 그래놓고 이제 여기가 주제인데 일 번을 통해서 구체화해. 시를 읽어라. 서서히 크게. 뭐야? 뭐 쓰거나 표시함이 없이. 자, 여기까지 했어. 그럼 뭐야? 분명히 여기서 주제는 뭐야? 시는 어떻게 익혀지냐가 중요하자 이거잖아. 그잖아. 그래놓고 그럼 이제 주제 관점에서 읽는데 여기서 뭐야? 생각해봐. 이 번을 일 번의 관점, 앞문장의 관점에서 보면 되게 매끄럽다니까? 자, 크게 읽어라. 표시하지 말고. 그 다음 뭐다? 자세히 들어라. 발표자가 그 시를 읽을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해석으로만 읽으면 매끄러워 되게. 그잖아. 근데 봐봐. 앞문장하고 비교하지 말고 뭐라 했어? 주제하고 비교하라 했잖아. 분명히 이 시의 핵심은 뭐야? 시라는 건 어떻게 익혀지냐가 중요하다 했잖아. 근데 여기서 뭐야? 들어라. 그러니까 약간은 어색한 거지. 분명 우리는 read인데 핵심은. 근데 전혀 생뚱맞진 않잖아. 내가 말했잖아. 최근에는 되게 매력적으로 만든다니까, 선택지를. 아니, 읽는 거에 반대 측면에서 보면 이것도 못 나올 얘기는 아니잖아. 그잖아. 어찌됐든. 근데 뭐야? 여기서 the에서 센서가 켜졌어야지.
갑자기 뭐야? 그 발표자가 나왔잖아. 그 발표자 얘기가 없잖아. 그러면 자신 없으면 뭐야? 확인을 해보는 거지. 얘를 확신이 없다면 빼고. 그때 뭐야? 자, 멈추지 말아라. 네가 그 시를 끝낼 때까지 뭐, 비록 뭐할지라도 네가 그 음이나 발음을 모른다 할지라도. 역시 뭐야? 지금 일 번하고 이어지고 있는 거 계속 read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잖아. 표시하지 말고 크게 읽어라. 그리고 뭐야? 멈추지도 말아라. 그 다음에 네가 끝냈을 때 한번 생각해 보아라. 단어나 이미지들을. 그잖아. 너의 관심을 사로잡았던. 그럼 역시 뭐야? 계속 읽는 얘기가 나오는 거지. 그러면 얘가 탈락이 되는 거지. 뭐냐? 내가 말했잖아. 예전에는 이랬다니까. 그러니까 머리 짧은 애 네 명을 주고 머리 긴 애 한 명을 주고 다음 중 여자는 성이 다른 사람 이렇게 나왔다니까. 근데 요즘 뭐야? 다 머리가 길어. 예전만큼 쉽게 안 나온다니까. 그잖아. 그러니까 뭐야? 얼핏 봐서는 누가 여자인지 남자인지 알 수가 없다니까. 자세히 봐야 된다고. 뭔지 알지? 어. 특히 이게 해석이 이 지문의 내용이 추상성을 띄워버리면 상당히 어려운 문제로 바뀌어버린다고 이게. 이런 문제가. 자, 사 번. 주제 생각해. 자, 주제. 주제 생각했으면 자, 단어 함정 한 단어만 불러. 단어 함정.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단어 함정만 서로 맞춰줘도 답을 고르는 시각이 거의 비슷한 게 증명이 된다니까. 혜선아, 단어 함정 뭐야? 이 문제에서. 답은 뭐고 단어 함정 뭐야? 어, 단어 함정. 그러니까 봐봐. 단어 함정을 못 말한다는 건 뭐냐면 요 틀을 안 건 거라니까. 요 틀을 걸어내면 단어 함정을, 그러니까 출제자를 갖다가 웃으면서 아유 이런 생각을 하셨구나 이렇게 풀어볼 수 있어야 된다니까. 고생하셨네요. 뭐 이런 느낌 있잖아. 여기서 뭐, 여기서 막 미소 표시 이렇게 하면서 풀어내는 거지. 쌤 수고하셨어요. 막 이런 느낌으로. 있잖아. 아니 주제가 뭐야? 봐봐. 주제란 거 뭐야? 한 그룹이 다른 그룹으로부터 어떤 사상이나 가치나 음식이나 건축 양식을 갖다 빌려올 때 변화가 발생한다. 확산을 통해서. 이 단어가 조금 어려울 수 있지. 그러니까 단어는 해야 돼. 진짜로. 단어 어떻게 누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아니야 사실은. 자, 확산이라는 것은 그것에 의해서 한 문화가 다른 문화로부터 뭐 빌려오는 것이다. 별도의 절차다. 이렇게 됐어. 그럼 뭐야 결국은 확산을 통해서 뭐가 뭐 A에서 B그룹으로 전해진다 이거잖아. 자, 여기 그, 그걸 생각하면서 읽는 거지. 그 확산의 정도와 속도는 달려있다. 사회적인 접촉의 정도에. 그래도 그 뭐야? 이 접촉 얘기가 여기 그대로 이어지는 거지. 따라서 이 번하고 삼 번이 하나의 세트가 돼버리는 거지 실제로는. 그잖아. 접촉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변화의 가능성이 많다. 그래놓고 뭐야? 지금 봐봐. 갑자기 여기서 뭐냐면 새로운 과학기술의 배제는 일반적으로 이끈다. 사회적인 변화를. 어떤 변화냐면 뒤따라올. 아주 그러니까 주제하고 관점에서 비교해보면 너무 생뚱맞은 소리야. A에서 B급으로 뭐가 이게 전이돼 간다. 근데 그건 확산 때문이다. 확산은 뭐에 달려있다? 접촉의 정도, 접촉의 양이. 근데 갑자기 뭐야? 컨택 얘기도 없고. 근데 뭐 독해가 안 된 애들은 뭐야? 이 단어가 눈에 들어온다니까. 왜? 분명히 여기서 체인지라는 단어를 세게 봤거든. 따라서 독해가 약하면 이 단어하고 이 단어가 이어져 버린다고. 그래서 버리지를 못해 절대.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역이용하면 되는 거지. 자, 뭔지 알겠지?
그리고 나서 뭐야? 혹시 이걸 몰랐어. 그럼 마찬가지지. 답을 고르는 또 하나의 요령은 뭐야? 오 번에 therefore가 있으니까 therefore의 원래 위치가 여기 아니야. 따라서 오 번이 사 번하고 이어져야 되잖아, 그럼. 그잖아. 우리는 왜 순서 힌트에서 연결사 활용하기로 했으니까. 그럼 이 therefore가 사 번하고 이어지지가 않는다고, 원인과 결과로. 뭐하고 이어져? 삼 번하고 이어지는 거지, therefore가. 그렇게 풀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요 네 가지 틀만 그대로 걸리면 다 걸린다고, 웬만하면. 오케이? 어. 자, 오 번. 자, 오 번 단어 함정. 나나. 답은 몇 번이야? 답은 사 번이고, 단어 함정은? 그치, 이렇게 걸리게 되겠지, 그대로. 그렇잖아. 거의 공식이지, 이거는. 쉬우니까 그게 뭐야? 그러니까 이렇게 마술사가 이런 냄비에다가 뭐야? 여기다 왁스칠을 해놓고, 여기다 금가루를 갖다 딱 이렇게 한 다음에, 뭐 이렇게 뭐 샤바샤바 해갖고 확 뿌리면 이게 금가루가 확 나온다. 뭐 아무것도 없죠? 뭐 이거 하고 그런 거지. 이거 마술 같은 거 봐본 적 있냐? <laughs> 어? 아, 내가 그때 그거 한번 시도했다가 여기서 망신당했잖아. 그 네덜란드 코끼리, 덴마크 코끼리인가 한번 했잖아. 그때 진영이 니 때문에 다 틀렸잖아. 우리 주원이는 아주 순수한 표정으로 어, 어떻게 맞추지 마 이랬었는데. 어? 슬프다. <laughs> 덴마크 코끼리 생각나네. 자, 근데 중요한 건 연습이지만 여기서도 센서가 켜지고 여기서도 센서가 켜지고 이런 것도 있었어야 돼. 뭔 말인지 알겠지? 응. 꼭. 그렇게 하면 좋겠네. 그지? 물론 여기서도 센서가 켜지고 지칭어니까. 그렇게 연습하면 빠져나갈 수가 없지. 그 다음에 lastly 이런 표현도 순서를 나타내는 표현이니까 마지막으로 기타 순서 표현 이런 거지. 아까 to begin with 첫 번째로 이런 표현도 놓치지 말고. 자, 쉬운 거니까. 자, 육 번. 단어, 육 번 답하고 단어 함정 불러. 지원아, 육 번 답은 뭐고 단어 함정 뭐야? 삼 번이고. 그지? 이렇게 돼야지. 이거고 이거. 이렇게 그냥 기계처럼 가는 거지. 결과적으로 말하면. 근데 이제 연습이니까 선생님이 이대로 따라가면, 자, 첫 문장에서 주제를 냈는데, 자, 수년에 걸쳐서 주화의 등급을 매기는 다양한 시스템이 개발되었다. 주화 전문가에 의해서. 아, 그럼 뭐야? 주화의 등급 매기기가 시스템, 이게 주제겠네. 근데 확실치 않으니까 일 번을 통해서 구체화해. 미국에서는 숫자로 매겼고 일부터 칠십을 먹였다. 됐네. 그잖아. 그럼 뭐야? 주화의 등급을 시, 매기는 다양한 시스템이 있고 미국은 이렇다. 그러면 끝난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읽었더니 뭐야? 유럽은 이렇대. 그럼 나쁘지 않잖아. 여기까지는. 그래서 삼 번을 봤더니 뭐야? 이걸 딱 주는 거지, 단어를. 주화. 주화가 제일 중요한 단어였으니까. 이걸 주고 뭐야? 주화는 반영한다. 한 나라의 역사와 그것의 열망을, 목표를, 그리고 당연하다 대대하는 수집이라는 건 뭐 기초 하나, 말도 안 돼. 이학년이잖아. 근데 독해가 안 되면 이것만 눈에 들어온다니까. 그잖아. 그러면 여기서 뭐야? 자, 순서 힌트 네 개 중에 뭘 활용해야 돼, 이 문제는?
진영아, 뭐 활용해야 돼? 어? 그지? 여기서 보니까 뭐가 있어? 여기 thus가 있잖아. 그럼 thus가 삼 번하고 이어지지가 않는다고. 그잖아. 이 thus는 뭐하고 이어져? 이 번하고 이어지게 되는 거지. 즉 미국은 일, 이, 삼, 사, 오 해갖고 칠십까지 있고 유럽은 뭐 단어로 good, 뭐 bad 뭐 이렇게 있으니까 일부터 십은 good에 연결되고 이십부터 삼십은 very good에 연결되고 이런 느낌인 거지. 그러니까 이 thus가 이어지는 건 삼 번이 아니고 이 번이라고. 오케이? 그렇게 풀 수 있겠지. 따라서 여기서 또 연결사가 활용이 되네. 자, 그 다음에 칠 번 주제. 자, 칠 번 답하고 함정 단어 불러. 답 몇 번? 자, 주원아, 답하고 함정 단어. 삼 번이고.
한 명당 두 개만 페이스 라인.
어. 어. 그지? <laughs> Larger? <laughs> 야, 우리 서로 발음에 대해서는 건들지 말기. <laughs> 위치가 애매하니까. 자. 이제. 자, 그지? 여기서 이미 걸렸지. 자, 그러면 다시 그대로 연습이니까 쌤 이렇게 해볼게. 자, 사람의 모습을 그릴 때 아이들은 머리를 크게 그린다. 나머지 몸에 비해서. 최근의 연구는 보여준다. 통찰력을 이러한 흔한 불균형에 대해서 아이들 그림에 있어서. 그럼 뭐야, 실제로 draw하고 face하고 large 이 세 단어가 걸릴 가능성이 높다고. 자, 일 번 선택지 통해서 봤더니 뭐야? 그 연구의 부분으로서 조사자는 부탁했다. 아이들에게 몇 살, 뭐, 이 살 나이에 있는 뭐라고? 몇몇의 그림을 어른들에 대한 그림을 그려달라고. 자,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주제는 뭐야? 어, 아이들이 대가리를 크게 그린다. 이게 다잖아. 어, 이런 거지. 이런 느낌. <laughs> 이렇게 될 수도 있어, 몸이. 진짜. 살이 찌다 보면 어디까지 쪄볼지 모르겠더라고. 자, 그러면 이제 뭐야? 이 번부터 보는 거지. 자, 그들은 안면을 그린다. 그잖아. 그 머리의 크기라는 것은 두드러지게 커진다. 그럼 여기까지는 역시 그 내용이 그대로 있잖아. 자, 근데 봐봐. 삼 번을 이 번하고 비교하면 나쁘지 않아. 아이들의 그림은 이런데 어른들의 그림은 이렇다. 이렇게 갈 수가 있잖아. 근데 분명히 주제는 뭐야? 아이들이 머리를 크게 그린다가 주제니까. 그잖아. 그렇게 보면 삼 번이 약간 의심스러운 거지. 그잖아. 그리고 나서 마찬가지야. 어, 삼 번이 의심스러운데 뭐해? 사 번에 뭐가 떴어? However가 떴으니까 뭐야? 연결사. 그러면 이 그러나가 삼 번하고 역접인지 이 번하고 역접인지를 비교하면 바로 또 걸어낼 수 있겠지. 그러니까 이 문제는 문제가 어려우니까 안전장치를 좀 여러 개를 걸어놓는 게 좋다고, 이런 문제는. 자, 팔 번 두 개만, 팔 번까지 하고 잠깐 쉬자. 자, 팔 번에서 few에다 동그라미 치고 별표. 기출문제에서 가장 첫 단어로 위험한 단어가 few야, few. Few하고 little. 그잖아. 이게 기출문제에서 한 세네 번 나왔다고. 왜냐하면 봐봐. 이 few를 a few로 해석하면 전혀 다른 문장이 돼본다니까. 해볼게. 이 a few하고 few의 차이가 뭐야? 나연아?
어, 그지? A few는 좀 이까 긍정의 느낀 거. few는 준부정인데 부정이야, 부정. 자, 봐봐. 이걸 a few로 해석하면 포인트가 어디 가버려? 이게 만약에 a few라면 핵심이 어, animal로 가버린다고. 자, 몇몇의, 만약에 a few로 해석하면 몇몇의 동물은 잔인하게 착취당하고 있다. 그들의 털에, 철털 때문에. 그잖아. 비버만큼이나. 이렇게 돼버리잖아. 그러면 얘는 그냥 비교의 대상에 불과하게 돼버린다니까. 이렇게 돼버리면. 근데 이걸 갖다 뭐야? few를 부정으로 해석하면 어떻게 돼? 거의 어떤 동물도 비버만큼 착취당하지는 않는다. 이렇게 쳐버리면 뭐야? 핵심이 이쪽으로 와버리는 거지. 이해되지, 뭔 말인지? 그럼 뭐 여기서 주제가 어떻게 이게 few니까 뭐야? 비버가 엄청 착취당하고 있다고 주제가 돼버린다고. 자, 그러면 읽었어. 그리고 이런 시간, 기타 순서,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들 이런 건 잘 잡아놓고. 야, 이렇게 되면 이게 몇 세기냐? 일치 문제에서 이런 거 틀린 애들이 있더라고. 천팔백 년 되면 십팔 세기 이렇게 생각하는 애들이 있어. 아, 진짜로. 아, 이렇게 나왔는데 선택지에 그래서 이게 십팔 세기로 나와서 틀린 거야. 그랬더니 어, 선생님, 이게 천팔백구십육 년이면 십팔 세기잖아. 이렇게 계속 우기더라고. 네, 그러지 마. <laughs> 부끄럽잖아. 어디 가서 막 큰 소리로 가르쳐주기도 서로 민망하니까. 자리를 피하게 되더라고. 자, 십팔, 십구 세기에 뭐야? 비버의 그제 털은 그냥 금만큼이나 가치가 있었대. 그럼 뭐야? 하여튼간 그러니까 일단 그렇게 비싸니까 착취를 엄청 당한 거야. 자, 그럼 주제는 찾았네. 그러면 자, 함정 뭐야? 답 뭐고? 승준아, 답 뭐고 함정 뭐야?
사 번이고 함정
어. 함정은 비버 하나 더.
하나 더요?
어.
진짜.
어, 단어 함정 하나 더. 굳이. 이제 눈에 많이 들어오는 게 비버도 들어오지만 fur가 계속 나왔거든. 그러니까 이 fur도 되게 나름대로 출제자는 노린 거야. 이 fur란 단어도. 요거 하나만 갖고 애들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흔들어 주겠다는 이런. 우리 미소 마크 두 개 찍고 어. 확신을 갖고 가는 거지. 근데 갑자기 생뚱맞잖아. 비버가 착취당하고 있다는 얘기가 쭉 나와줘야 되는데 뭐야? 비버는 털이 많은 동물이래. 이상하잖아. 오케이? 이렇게 가면 되겠네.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뭐야? 그럼 사 번을 확신하지 말고 어, 의심스럽네 했는데 또 뭐가 나왔어? however가 나왔잖아. 그럼 이 however가 사 번하고 대칭 관계인지 삼 번하고 대칭 관계인지를 보면 되잖아. 그잖아. 삼 번에서 뭐라 했어? 그잖아. 곧 사라질 위기에 있었대. 그러나 뭐야? 그러나 뭐 환경단체나 이런 recovery 프로그램 때문에 걔들은 뭐다? 컴백했다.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자.